이번 영상에서는 호주에 정착하신 삼십 대 항공우주공학자 인터뷰한 내용 들려드릴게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서른여섯 살 브리즈번 근처에서 살고 있는 항공우주 연구자입니다. 인서울대학에서 항공우주공학을 전공했고 석사까지 마쳤습니다. 사실 어릴 땐 비행기만 보면 가슴이 뛰었어요. 그래서 당연히 나는 연구소든 항공사든 엔지니어로 일할 줄 알았죠. 근데 졸업하고 현실은 생각보다 훨씬 냉정했어요. 취업은 안 되고 계약직 반복하다가 결국 결심했어요. 환경을 바꾸자. 인생을 다시 설계하자. 그래서 호주로 이민을 오게 됐습니다.
항공우주 석사까지 하고도 취업이 어려웠던 건 왜였을까요?
사실 저도 그 질문을 많이 했어요. 스펙도 나쁘지 않았고 프로젝트 경험도 있었고요. 근데 우리 업계가 생각보다 너무 좁고 대기업이나 국책기관 아니면 자리가 거의 없더라고요. 면접은 많이 봤는데 항상 최종에서 떨어졌어요. 공부만 해왔던 저한테 실무 경험 없음, 현장 이해 부족이라는 딱지가 붙어 있었던 거죠. 석사 졸업하고 나서도 일 년 넘게 취업 준비만 하다가 지치고 무너졌어요. 그래서 도전이 필요했어요. 단지 직장이 아니라 삶의 전환이요.
호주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셨나요?
처음엔 미국이나 유럽도 생각했어요. 근데 호주는 기술이민 제도가 상대적으로 명확하고 무엇보다 살기 좋은 나라라는 인상이 강했어요. 한국보다 덜 경쟁적이고 삶에 여유가 있다는 이야기들요. 그래서 영어 점수 준비하고 관련 경력도 쌓으면서 하루하루 버티듯이 준비했죠. 쉽진 않았지만 그 과정에서 내가 정말 새 삶을 원하고 있었구나 실감했어요. 그렇게 삼 년 걸려서 드디어 비자를 받고 이천이십이 년에 이민 오게 됐습니다.
호주에 도착하던 첫날 어떤 기분이었나요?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멍했어요. 이게 정말 내가 선택한 길인가? 싶었죠. 공항 나오자마자 공기도 다르고 사람들 표정도 다르고 낯선 곳에서 다시 시작해야 한다는 설렘보다 솔직히 두려움이 컸어요. 그날 숙소에서 혼자 짐 풀면서 마스터 논문 프린트본을 꺼내봤는데 괜히 눈물이 나더라고요. 내가 연구했던 공기역학, 제트 추력, 복잡한 방정식들. 그걸 안 알아주는 세상에서 다시 시작하는 기분. 그게 참 서글펐어요. 하지만 동시에 다시 다져야겠다는 의지도 생겼어요. 여기서 내가 증명하자.
호주에 와서 처음 어떤 일부터 시작하셨나요?
처음에는 내가 배운 걸 살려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항공정비 쪽 회사에 무작정 이력서 돌렸죠. 하지만 경력 없고 영어도 유창하지 않다는 이유로 계속 떨어졌어요. 결국 시작은 전혀 다른 일이었어요. 자동차 부품 조립 공장, 창고 물류, 배달 보조. 석사 학위가 무색하다는 생각도 들었고 내가 여기서 뭐 하고 있나 싶기도 했죠. 그런데 그때 배운 게 많았어요. 현지 시스템, 일하는 문화, 그리고 나 자신을 낮추는 연습. 그게 나중에 진짜 기회로 이어졌어요.
엔지니어로 다시 진입하게 된 계기는 무엇이었나요?
어느 날 우연히 커뮤니티에서 중소기업에서 씨에이디와 시뮬레이션 툴 다룰 줄 아는 사람을 찾는다는 글을 봤어요. 비행기 관련은 아니었지만 기계 설계 경험이 있는 사람을 원하더라고요. 한 줄 희망 걸고 이력서 넣었고 인터뷰에서 제가 했던 유동해석 프로젝트를 열심히 설명했어요. 그리고 합격했죠. 정식 타이틀은 Mechanical Design Assistant였지만 제겐 그게 첫 현지 엔지니어 일이었어요. 비록 항공은 아니었지만 그 순간부터 저 자신에게 다시 엔지니어라고 말할 수 있게 됐어요.
그 과정에서 자존감이 흔들린 적도 있었을 것 같아요.
너무 많았죠. 특히 창고에서 일하던 시절엔 같은 라인에 있는 십 대 청년이 너 대학은 나왔냐? 묻는데 속으로 너무 씁쓸했어요. 석사 논문 쓰던 내가 지금은 상자를 테이프로 봉하고 있는 현실. 그 괴리감이 너무 컸어요. 하지만 동시에 내가 여기서 쓰러지면 진짜 끝이다 하는 생각도 강했어요. 그래서 새벽마다 영어 공부하고 틈틈이 기술 면접 준비했어요. 자존감은 스스로 회복하는 수밖에 없더라고요. 남들이 날 알아보기 전에 내가 나를 포기하지 말아야 했어요.
그럼에도 계속 도전하게 만든 힘은 뭐였을까요?
딱 하나예요. 내가 여기서 무의미한 존재로 살고 싶지 않다. 나한테도 가치 있는 무언가가 있고 그걸 인정받고 싶다는 욕망. 그게 저를 일으켰어요. 그리고 동시에 가족, 호주까지 같이 온 아내와 아이 앞에서 무기력한 아빠, 남편으로 남고 싶지 않았어요. 제가 포기하면 그 모든 선택이 실패가 되잖아요. 그래서 버텼고 계속 두드렸고 결국 조금씩 문이 열리기 시작했어요.
호주 생활이 가족에게는 어떤 변화를 가져왔나요?
많이 달라졌죠. 한국에선 아내랑 거의 얼굴 못 보고 살았어요. 야근, 계약직 이직, 재취업 준비 늘 바쁘고 지쳐 있었죠. 그런데 이곳에 오고 나서 가장 달라진 건 시간이에요. 퇴근하면 해가 떠 있고 아이랑 저녁 같이 먹고 주말엔 공원도 가고요. 수입은 많지 않지만 마음의 여유가 생겼어요. 아내도 그러더라고요. 여긴 당신이 사람답게 사는 느낌이야. 그 말 한마디가 모든 걸 설명해줬어요. 우리는 더 적게 가졌지만 더 함께 살고 있어요.
지금 하고 계신 일과 항공우주 분야의 거리는 아직 있나요?
네, 아직은 직접적인 관련은 없어요. 하지만 제가 맡은 파트에 유체역학, 열해석 같은 기반 지식이 쓰이고 있어서 전공이 헛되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항공 관련 회사에 이력서도 넣고 호주 정부의 항공 관련 프로젝트도 관심 있게 보고 있어요. 또 온라인으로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 툴도 따로 공부하고요. 지금은 돌아가는 길일 뿐, 길을 놓은 건 아니에요. 꿈이 직선이 아니어도 계속 걷다 보면 닿을 수 있다고 믿고 있어요.
호주 사회에서 삶의 안정감이라는 걸 느끼는 순간이 있다며?
있어요. 계약 갱신 없이도 일정한 임금이 들어오고, 보험이 자동으로 적용되고, 아이 교육비가 갑자기 훅 치고 들어오지 않는다는 것. 그게 얼마나 큰 안정감인지 몰라요. 한국에선 늘 긴장의 연속이었거든요. 여기선 내일을 계산하면서 살 수 있어요. 다음 달은 어떻게 버티지? 가 아니라 이번 달엔 어디 가볼까? 를 고민하는 삶이죠. 그 차이가 진짜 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공우주라는 전공을 계속 붙잡고 있는 이유가 있을까요?
저한테 항공우주는 꿈이었고 지금도 그래요. 비행기를 보면 아직도 가슴이 뜁니다. 어쩌면 현실적으로는 멀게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꿈은 단순히 직업 그 이상의 의미잖아요. 전공을 붙잡고 있는 건 그게 제가 누구였는지를 잊지 않기 위해서예요. 지금은 설계 도면을 보고 있지만 언젠가 다시 날개를 설계하는 날이 올 거라 믿어요. 그 믿음이 지금의 삶을 견디게 해줍니다.
지금 당신의 삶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멀리 돌아왔지만 분명히 내 길 위에 있다. 이민이라는 건 결국 방향을 바꾸는 게 아니라 방식과 속도를 바꾸는 거라고 생각해요. 한국에서 계속 벽에 부딪혔지만 여기선 돌아가는 길을 찾고 있고 조금씩 나만의 방식으로 삶을 설계해 나가고 있어요. 당장 화려하진 않아도 지금 이 길은 분명히 제 인생의 일부이고 나중에 돌아봤을 때 절대 부끄럽지 않을 시간이라고 믿어요.
이민 이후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어떤 건가요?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졌어요. 예전엔 항상 조급했고 남들과 비교하면서 나는 왜 안 되지만 생각했거든요. 근데 여기선 그렇게 안 살게 돼요. 조금 늦더라도 지금 내가 살아있다는 감각이 더 중요해요. 일 끝나고 해가 지는 길을 천천히 걸을 수 있다는 것, 토요일 아침에 아이랑 같이 팬케이크를 만들 수 있다는 것, 그런 순간들이 나를 지켜줬어요. 기술자 이전에 인간으로서의 균형을 되찾은 느낌이랄까요.
호주 이민을 고민하는 청년들에게
진심으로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요? 이민이 절대 쉬운 선택은 아닙니다. 특히 저처럼 전공 살리기 어려운 분야라면 더 그래요. 하지만 만약 지금 숨이 막히고 아무리 해도 안 풀리는 현실 속에 있다면 환경을 바꾸는 건 분명 가치 있는 선택이에요. 여기서도 고생은 있어요. 하지만 사람으로서 존중받으며 고생하는 삶은 완전히 다릅니다. 두려운 건 당연해요. 저도 그랬으니까요. 그렇지만 내가 내 인생을 주도하고 있다는 감각, 그거 하나만으로도 인생이 달라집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항공우주란 무엇인가요?
저한테 항공우주는 계속 바라보게 되는 하늘 같은 존재예요. 지금은 당장은 손에 닿지 않더라도 늘 위를 올려다보게 만드는 힘. 실제로 그 일을 하고 있든 아니든 그걸 좋아했던 마음, 설계하고 상상했던 시간은 제 인생에서 지워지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계속 공부하고 준비해요. 언젠가 하늘을 다시 만날 수 있게요. 늦어도 괜찮아요. 하늘은 늘 그 자리에 있으니까요.
영상 잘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